<웃음> <웃음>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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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yeah, 그자아가뭐 샀나 보자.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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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어, 뭐 샀다? 뭐 농생? 자 이거는 이제. 어, 어, 잠깐만 이거, 이거 이건, 이건 아니야. 왜냐면, 이거, 이거는 친구 생일 선물 줄 거야. 응? 어떻게 알았어? 그래서 다는 넣거 아니야. 조금씩 나눠가지고 친구들 생일 선물 줄려 응? 이거는? 이거 뭐냐? 아. 와. 누구야, 얘? 이 사람 누구야? 오 <laughs> 마이갓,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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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누구지? Okay 이거 이름 은 누구야? 조이. 오, 할머니가 이거 다 이렇게 보내줬대, yeah. 리 l o k at h i s 조이, 이게 조이야? 이거 내거 mm. 클로즈 맞지? 응. 하나 더? 하나 더. hair? 응. h a t l l d makeup så d en n e d

Little girls, you got t 네, keep t h a 이 What do you do t h 이 t You did 이거 메쉬랙이랑 사이... 이거 내거언더웨이뭔 뭐야? Oh, 이거 對啊.어 이거 할머니가 나 선물. 할머니 열어봐 엄청 오 너무 예쁠 것 같은데? h 할로 키티 드라마 저저 했다 오다가 엄마가 엄마가 했다 엄마도 했다 네! 엔티 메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어 가방? 어 이거 엄마 스타일 아니야? 네꺼 와, 어 왜! 왜가내 맨? 왜? 내 할로와 내 방송하베

할머니? 음, 이거 좋아. 맥주 안주다 마차케이? 어, 온라인에어일 어. <laughs> oh, e y nice, right? <laughs> 우와. 이거 이거 뭐지? 이것도 내, 아내 바지. 맞아. 희모가 고춧가루. 이거는 뭐야? 아, 히모가 감기약. 남편이 이거 사왔어요. 스웨덴소 <목소리> 와우, 와, 트 이거 뭘까요? <목소리> 리, 한번, 한번 한번 열어줘. 릴리 건 아니야, 이거. <목소리> 엄마가랑 아빠 거야. <목소리> 이거 그거 하려고 키즈갑 키. 이거 딱 우리가 필요한 거잖아. 이거 뭐야? 이거도. 뭐야 이거는? a oh, 아, <laughs> 진짜. 아, 난 남편이 I thought you got for. No, no, for you. <laughs> 남편이 비행기에서 구독자님을 만나셨는데 와인을 선물로 주셨대요. So it's very nice. <laughs> 제가 맛있게 잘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actually, I got some other comment that someone saw you on airplane. It yeah. was two people, two more people. Really? Yeah. <laughs> so it was a lot of Korean people flying together to Korea. <laughs> 이거 약 챙겨서 보내줬구나. <laughs> 이거 너 감기 걸리니까 또 겨울 내내 감기로 또 엄마 괴롭히니까 이건 엄마 건가 보다. <laughs> 아니, 할머니가 우리 감기걸리니까 어, 이거 뭐지? 이거. 아, 이런 거 있나보다. l 부 t b 부 o boo. Let boo boo. m a n 아, 우리 헤르케코프폴란드어. 소. 그때 내렸어. 내려 그때. 이거 친척 동생이 일본 갔다가 사 가지고 와서 남편 줬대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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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이거 너무 시끄러워. 이거 까다 먹어 버렸고. <목마> 이거 보려고 어떻게 생겼는지. 이렇게 생겼 똑같지. <시켜> 원래 일본에서 파는 것들은 다 그래. 지금 나와있는데 새로 어여러분다 릴리야. 두구두구 두구 <laughs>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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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싹. <laughs> 왜조그 여기 이 사이즈로 딱돼 있다니까. 하나 먹자. 먹일 수있 아니면 두 개. 나먹 아, 다 Mm. Där är väl två? Med tung, söt och nöt. Och kasso. Alla kommer äta två stycken. Den här tårtan. Tårtan? Ja. Jag vet. 엄마 스타일인데, 마차 토르다 마차케이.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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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我是奴隶。对呀，对呀。 Du får välja till Lilly vad hon ska ta på sin kimbap. Jag kommer välja till mamma och dig. Jag får med den. 오리친 아침 친한 친오여친지는 친한 친구여가지고 i Li 나는 친구 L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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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처럼 i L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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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줘가지고 요번에 얘가 이거 좋아하거든요. 키티를 그래서 한국 갔을 때 이것저것 사왔어요. 이거 빗, 이거 접착식 메모지 스티커, 요거. 이거 머리 하는 것도 사고, 또 이게 스웨덴는 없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보는 사람마다 되게 신기하다 하길래 저번에 한국 갔을 때 사왔어요. 일부러. 친한 애들 챙겨주려고. 그리고 색종이 이것도 엄청 신기한 거거든요 여기다 이거 샀고 남편이 릴리 주려고 몇개 사왔길래 이것도 하나 넣고 이렇게 주려고요 씻고 나왔는데 마스크팩 하려고요 오늘 릴리는 지금 아빠랑 체험 갔고 이제 집에 와서 점심 먹고 점심 먹고 뭐야. 오늘 친구 생일 파티 있어서 또 둘이 갈 거니까 저는 오늘 좀 집에서 쉬려고요, 혼자. 이게 크림 래핑 마스크여요 가지고 어, 흐르지 않아 가지고 근데 엄청 <laughs> 이 안에만 있어요. 그 크림이 저 이걸로 혼자 지금 매직펌 했거든요? 근데 완전 추천 생각보다 너무 잘돼가지고 이거 하나 더 사야겠어요 아마 머리 머리가 곱슬이신 분들은 알텐데 매직을안 하면 여기가 이렇게 꼬불하게 되잖아요. 근데 지금 혼자 한번 해봤거든요. 근데 깔끔하게 된것 같아. 찬 바람으로 말리고 있어. 어 정말 큰 기대 없이 그냥 여기 머리 두피 부분만 아니 두피가 아니라 한이 정도씩만 다 발랐거든요. 근데 원래 이게 꼬불 이렇게 돼 있었는데 어 반듯한 생각보다 너무 잘된것 같아. 그렇지 않나요? 오, 좋아 좋아 만족 아니 왜냐면 머리가 이렇게 되니까 너무 거지 같아 했는데 지금 잘된것 같아. 추천 남편이 제가 이거 하고 있으니까 헤어쇼까지 뭐 하냐고 그러는데 스웨덴에서 그런 거를 할수 있는 곳이 없잖아요, 매직을. 어 괜찮아. 추천, 추천. 오늘 아침에 이 크림 마스크 팩도 하고, 머리도 하고, 지금 약간 사람이 돼가고 있습니다. 이거 한국에서 보내줘 가루랑 이런 것들은 다시 냉동실에 달놨고 요거는 한번 열어봅시다 이게 한국에서 상하이 갔다가 오스트리아에서 경유해가지고 포클람까지 왔는데 너무 깨끗하게 자랐네요 이거 전문적으로 잘탔어 다음은 매실청 냄새 맡아 먹까아 맛있겠다. 차가운 물에 담아서 먹으면 이게 매실청이 있을 도 몰랐는데 없으니까 엄청 불편하더라고요. 뭔가 감칠맛이 좀 떨어지는 느낌. 이모한테 얘기했더니 뭐가 두병 보내줬어. 냉장고에 넣어놔야되나? 음 그리고 제가 맨날 우뚜기 참기름을 사먹다가 최근에 여기에 이게 팔아가지고 이우푸드 청정원 참기름을 샀거든요 뭐 이게 좀 맛이 없는건 아닌데 좀내 스타일이 아니야 그래서 이모한테 참기름을 얘기했던 이모가 국내 시장에 엄청 맛있는 참기름이 있다고 그래가지고. <웃음> 신문지. <웃음> 요 참기름을 한번 받았습니다. 기름병? 뭐, 여다 쓰는 건가 보다 날짜 같아. 새를 이거 까서만 사야 되나? 어 대박 아 비빔밥 먹을까? <laughs> 이거 까니까 갑자기 비빔밥 먹고 싶은데 결국 비빔밥을 먹으려고 계란후라이를 합니다 아, 참치랑, 참치랑, 김치랑, 고추장, 계란과 하나, 그리고 참기름. 근데 왜 내가 여기서 서서 비비고 있지? 이게 노브랜드 차인데, 무슨 차더라? 뭔가 돼지 감자 차라리. 있네? 이게 구수하니 맛있더라고요 맛있다고 했더니, 이모가또 응. 보내줬어. 급해. 아무래도 이제 날씨가 추워지니까 자주 마실 것 같아요. 그냥 물 마시면 좀 밍밍하니까, 요렇게. 차로 마시려고요. Took a little walk just to see the ships coming in. The sun rose up right above the highway. Black, blue, red, yellow, golden skyway. It's like the day that you jump in. Can't go back down to that wall These old muddy shoes keep on walking streets Someone's bride by an Egyptian sheets The window display of some little store in town There's my reflection Against the morning light. Hello, Mr. Ghost, Mr. Skeleton White. You better comb your hair. You better wipe that George Clay off your ground You better stand up straight, man. These people hardly recognize now. Around hurts my head. I just sit here lonesome.